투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내 돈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제일 권하는 거는 사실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매매는 거의 제로로 하고 줄이고 정말 양보하더라도 5에서 10%만 하고, 저는 최소한 절반 이상은, 그러니까 주식 투자 자산에 대한 절반 이상은 반드시.
초보자들이 언제 사고 팔아야 하는지 고민될 때 이를 큰 흐름에서는 어떻게 보면 좋은가요?
저는 일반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의사 결정했다면 이제 특히 뭐 자산에 대한 어떤 포트폴리오라든지 장기 투자는 조금 좀 그나마 좀 나을 수 있는데요. 특히 매매를 중심으로 시작을 했다면 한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남이 중심이다. 이 말은 이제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인데, 삶은 내가 중요하지만 투자는 남이 중요하다. 남의 시각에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근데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남의 입장에서 상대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게 생각은 쉽지만, 특히나 내가 내 돈을 들고 들어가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투자를 하면서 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라고, 이게 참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뭐 책에도 이제 그런 표현을 쓰지만, 특히 개인 투자자, 일반 투자자들은 그래서 효율적인 투자를, 그냥 나 중간만 할래, 나 50등 할래, 이런 투자가 더 훨씬 결과적으로 좋은 투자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중심이 돼야 된다. 내가 중심이 돼야 된다. 내가 옳다. 내 생각대로 간다. 이런 생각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급등 상황에서 지금 팔아야 하나 라는 고민이 생길 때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신호는 무엇인가요?
이런 얘기들을 <laughs> 많이 합니다. 내가 파는 가격은 제일 싼 가격이고 내가 사는 가격은 제일 높은 가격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요. 특히 이제 그 매매 방법 중에 짧게 매매하는 경우에는 아주 원론적으로 우리가 뭐 목표 수익도 해라, 뭐 스탑 로스 손실한도도 해라 이러지만, 사실 돈을 들고 막상 투자할 때는 반대로 하기가 사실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도 잘 우리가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용을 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하고 평생 살아온 아주 절친이 있다. 하고 싶은 말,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을 하고 진심으로 하고 내 친구가 정말 잘 되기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 근데 그 친구가 지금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팔고 싶어 하는데 너는 뭐라고 권유할 거냐? 팔라고 할 거냐? 말라고 할 거냐? 또 사고 싶다 그러는데 사라고 할 거냐? 말라고 할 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만히 있다가 주가가 다 올라가니까 막 사고 싶다고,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안달이 나서 막 사겠다 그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나는 막 사고 싶고 나는 매매를 하지만 내 절친이 와서 한다 그럴 때는 아마도 야, 지금은 아니야, 좀 기다려보자, 그런 조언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결정 이전에 내 절친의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아마 조금 이렇게 잘못된 의사결정을 할 가능성이 매우 낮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절친이 이런 고민을 하는데 내가 뭐라고 말을 해줄 건가를 나의 매매에 적용을 시켜라 라고 하는 게 저의 표현입니다.
초보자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에서 자주 겪는 실수를 피하기 위한 체크리스트가 있나요?
초보자들은 기본적으로 저평가된 걸 사서 기다린다라고 하는 게 말은 쉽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개인 투자자들이 누적적으로 손실을 볼까라고 보면요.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는 건 이미 특정 종목이 시장 대비, 주가지수 대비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을 때입니다. 시장 대비 좋은 성과를 보이지 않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친구가 조언을 해줬든 유튜버가 조언을 해줬든 내가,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매입을 하려고 매수를 하려고 보면 항상 단기적으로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면요. 항상 아웃퍼폼한, 성과가 좋은 종목을 삽니다. 언더퍼폼한 걸 산다, 사고 기다려라 말은 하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아웃퍼폼한 거를 한 번 샀다 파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좋은 성과를 낼 수도 있고. 그런데 긴 시간 동안 계속 아웃퍼폼한 걸 사고 팔고 사고 파는데 시장의 평균 수익률을 따라간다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또 시장에는 참여자가 딱 셋입니다. 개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는 뭐 배운 게 많다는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돈도 많고 시스템도 있고 정보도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매매를 해야 돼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번다는 소리는 예를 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이 전체적으로 돈을 벌었다 라고 하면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손해를 봐야 돼요. 그럼 물론 단기적으로 특정 기간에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게 반복된다라고 하면요, 기관 투자자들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laughs> 짐 쌓이죠. 비싼 연봉 받고 비싼 건물에서 근무하면서 개인 투자자보다 성과가 낫다? 개인 투자자들은 직장도 다니고 유튜브도 보고 야구도 보는데 개인 투자자들보다 성과가 나쁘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만둬야죠, 사실. 제가 좀 역설적인 표현을 썼지만 요는 뭐냐면요, 개인이 시장에서 시장의 평균 수익률 이상의 성과를 낸다는 거는 뭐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그 비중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로 볼 때는요. 그리고 돌이켜보면 항상 높은 가격에 사게 되고, 또 그 높은 가격에 사는 게 또 특히 뭐 FOMO라고 하는데 이제 나 지금이라도 사야 돼 뭐 이런 거, <laughs> 지금이라도 팔아야지 이거 휴지될 것 같아 뭐 이런 여러 가지 공포감의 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결국 한 발 물러서서 이제 나 중심이 아니라 뭐 타인의 중심이라는 이제 표현도 앞에서 썼지만, 결국 시장을 전체적으로 보면 개인 투자자들은 근본적으로 시장에서 평균 이상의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라는 걸 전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감수하고 할 거야 라고 하거나 아니면 효율적인 투자를 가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인 걸 한다면 결국은 이제 짧은 매매를 할 때는 뭐 아주 원론적인 얘기지만 이제 목표 수익과 스탑 로스를 정확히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매매나 이제 포트폴리오는 결국 내가 사고 싶은 거 이런 거보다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이 지금 어떤가, 한국 주식시장이 정말 슈퍼사이클인가, 예를 들어서 금이라는 시장이 뭐 어떤가, 뭐 이런 걸 보고 자산 배분을 좀 하고 뭐 이러는 이제 결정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중심에서 하고, 그다음에 짧은 매매는 수익 실현, 어떤 목표 수익, 스탑 로스의 실행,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ETF를 활용해 상승 초입에 올라타라는 얘기도 있던데 이런 이유와 전략이 있는 건가요?
개인 투자자는요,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가 기관 투자자, 외국인하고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본업이 있고 사실 시간이 부족하고요, 공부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투자 시장에서 평균 이상의 수익을 얻을 거야 라고 보는 것보단 오히려 투자는 효율적으로 하고 회사 일, 본업을 더 열심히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한국 주식시장이 어떤 슈퍼사이클이다, 지금부터 상당 기간 동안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면 거기에 어떤 방법으로 참여할 거냐, 가장 유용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ETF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장 전체만 놓고 보면 뭐 우리가 이제 코덱스 200 뭐 이런 게 있는데 시장 전체에 대한 ETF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또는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체보다는 뭐 특정 산업, 뭐 해서 반도체가 됐든 뭐 이런 특정 산업에 대해서 좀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 일단 또 업종별, 그리고 또 ETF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는 게 저는 가장 효율적이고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별 종목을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비중을 한 5% 10% 안에서 좀 내가 그래도 한번 테스트 해볼 거야 뭐 이런 정도를 하거나, 아니면 전업 투자자, 개인들도 전업 투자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따로 직장을 안 다녀. 내가 본업에다가 시간을 뺏길 일이 없어. 나도 이제 유튜브가 있고 정보가 많으니까 한번 붙어볼래. 이러면 저는 뭐 전업 투자자 정도는 개별 종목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고 하면 개인에게 있어서 가장 유용하고 효율적이고 현명한 투자가 저는 인덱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덱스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일반인들도 잘 아시다시피 특정 종목의 선택을 하는 데서 발생하는 어떤 불확실성 또는 나쁜 결과 이런 걸 피하고자 하는 그런 거고요. 또 우리가 이제 뭐 분할 매매, 적립식 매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리고 이런 것들은 매매 시점을 뭐 우리는 항상 잘 맞출 것 같지만 잘 못 맞추기 때문에 이런 매매 시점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사실은 분할 매매이고 적립식입니다. 그러면 그 두 가지를 합한다면 개인은 자기의 자산을 확인해보고 내가 주식에다가 어느 정도를 투자할 것인가. 그래서 내 금융자산이 100인데 내가 주식에다가 한 30은 할래. 그러면 그 비율을 좀 감안을 해서 인덱스를 가지고 적립식 매매, 분할 매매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사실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가장 필요하고 합리적이고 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장기적으로 계좌를 지키기 위해 꼭 지켜야 하는 매매 원칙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제가 사실은 이과입니다. 이과고 제가 과학고라는 데를 나왔습니다. 근데 제 친구 과학고를 나왔다는 의미는 건 뭐냐면 제 나이 때 과학고를 나오면 금융 쪽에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있습니다만은 없어요. 그래서 얘기를 해보면 결국 항상 돈을 좀 벌고 싶어하고 <laughs> 좋은 종목 없어? 우리는 돈이 생기면 어떤 표현을 쓰냐면 뭘 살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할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요. 뭘 살까? 왜냐하면 우리는 무엇인가 자산을 사서 가격이 올라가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게 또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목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럼 결국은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뭐 경험 삼아 하는 거야 뭐 이런 거는 이제 그런 표현이지 돈을 벌기 위한 건데요. 내 돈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제일 권하는 건 사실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매매는 거의 제로로 하고 줄이고 정말 양보하더라도 5에서 10%만 하고 저희 투자, 정말 시장이 좋다는데 일종 매크로를 좀 보고 나름대로 뭐 유튜브도 좀 보고 뭐 책도 좀 읽고 해서 하는 이런 거를 뭐 한 20, 30% 정도 하고 저는 최소한 절반 이상은 그러니까 주식 투자 자산에 대한 절반 이상은 반드시 인덱스 그리고 자산관리, 포트폴리오 이런 개념으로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우리가 돈을 잃지 않는 건요. 뭐 제가 몇 번 강조했지만 남의 시각, 다른 사람 입장인 이런 표현을 쓰지만요. 이렇게 적어합니다. 시세표를 보지 않는 용기. 저는 그게 돈을 잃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개인들은. 왜냐하면 우리는 좋은 생각을 잘 갖고 있다가도요. 시세표를 보면 내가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자산이 막 변동되는 게 막 계산이 됩니다. 시세표를 보고 가격이 바뀌면 내 자산의 변동이 머리로 계산이 되는데 합리성을 유지하고 합리적이고 의미 있는 의사결정을 한다? 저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시세표를 보면요, 흔들립니다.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고요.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고요. 그 매매를 할 때도 쉽지 않습니다. 매매를 할 때도 목표 수익 손실한도를 놓고 그냥 처음에 생각한 대로 해야지 보고 있으면 흔들립니다. 그건 매우 인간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은 내가 중심이지만 투자는 남이 중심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세표를 보지 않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산에서는 많은 비중을 포트폴리오 개념은 매매라기보다는 이제 자산의 비중을 맞춘다는 개념이니까 포트폴리오 개념 또는 매크로를 좀 활용하는 투자의 개념 혹은 이런 걸 중심으로 가져가시는 게 내 돈을 잃지 않는, 특히나 이제 긴 시간을 놓고 보면 내 돈을 잃지 않고 결국 시장을 이기는 것 같고요. 반복적으로 강조하자면 참 마음은 내키지 않지만 우리가 모두가 예를 들어서 뭐 스카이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돈을 벌고 모두가 평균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두가 평균 이상이라는 건 모순이잖아요. 그렇죠? 평균은 그냥 50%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50%의 등수에 만족하는 그런 투자가 저는 특히 개인들한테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동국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대학교에서 또 투자와 관련된 강의를 하고 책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청소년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책도 쓰고 은퇴자들을 위한 책도 쓰고 사회초년생을 위한 책도 썼는데, 저는 사실 지금은 이제 직장은 이제 그만뒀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나는 좀 내가 이 사회생활을 직장생활을 다 끝났는데 이제 내가 사회와 어떤 방법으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크진 않지만 좀 작게라도 내가 사회에 뭘 좀 기여할 수 있는 건 좀 없을까? 내가 뭘 좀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좀 정리해보면 어떨까? 이제 이런 취지로 이렇게 나이대별로 한번 좀 써봤고요. 이제 최근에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제 좀 바뀌었다, 체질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해서 한국 주식 슈퍼사이클 뭐 이런 이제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한국 주식 슈퍼사이클이라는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제가 처음 직장 생활을 한 건 1993년입니다. 저 경기도 가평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중학교까지 학교 다니다가 기회가 돼서 이제 과학고라는 데를 내가 일기로 다니고 카이스트에서 공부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달라졌지만 그때는 금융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이제 금융을 결국 그 전공을 하고 파생상품을 전공을 하고 이제 그걸 직업으로 살게 되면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깊이 관심을 갖고 있거나 이제 이렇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2001년도에 어떤 책을 썼었냐면요. 지금은 절판돼서 아마 이북은 있는 것 같긴 한데, 책을 썼냐면 선물 투자 관련된 책을 썼었어요. 어떤 책 제목이 큰 돈 없이 목돈 만드는 선물 투자. 나는 어떤 취지를 썼냐면, 아, 이 파생상품 선물은 1,000만 원만 있어도 1억 원어치 투자하는 효과를 낼 수 있구나. 그래서 내가 비록 자금이 부족하더라도 조금 이거를 활용하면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책을 썼어요. 그리고 그 책에서도 계속 강조한 게, 잦은 매매는 가격을 보고 하는 매매는 이길 수가 없다. 버텨낼 수가 없다. 따라서 매매 횟수를 줄이고 선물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적은 돈 투자를 하자. 이렇게 해서 그 책을 썼는데, 책 제목 때문에 아, 선물 매매 많이 해서 돈을 벌란 소리구나, 이렇게들 많이 좀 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2015년도에는 해외 선물 바이블이란 책을 썼었어요. 그건 지금 아마 절판됐을 텐데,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해외 선물을 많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해외 선물에 대한 의미를 좀 이해하고 있나. 내가 원유 선물 한 계약을 매매한다는 게 어떤 의미지? 금 선물을 매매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 구리 선물을 매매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 이런 거를 좀 투자자들과 공유하고 싶고, 원자재 선물에도 특성이 사실 많습니다. 원자재 선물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이게 주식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해 주려고 책을 썼어요. 그러다가 2017년도에는 제가 그 암호자산을 이제 알게 됐고, 그래서 그 당시에 2017년에 비트코인 ETF를 만듭시다라는 조건으로 제가 사실은 회사를 옮겼어요. 이제 다 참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기억들이지만, 그래서 저는 2017년도부터 이런 것들을 펀드로 만들어서 우리 일반 투자자들한테 제공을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사실 저는 블랙락보다 훨씬 더 먼저 그걸 시도를 했는데, 이제 금융투자업자, 소위 금융기관들이 이제 그런 업무를 못하게 해서 제가 그걸 못하고 개인적으로만 이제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나고 금융권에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른 퇴직을 하고 나서 사람들한테 이제 어떤 좀 기여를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학교 강의는 이제 계속 했고요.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학교 공부하고 사교육 학원 다니냐고 바쁜 청소년들에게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게 할지 한번 좀 정리해보자. 그래서 한번 좀 책을 썼고요. 제가 이제 은퇴자이기 때문에 은퇴를 하고 직장을 그만둔 사람들한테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한번 제가 반은퇴라는 사실 책을 썼었고요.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이 사실 안 배우잖아요. 우리가 대학교에서도 안 배우고 막연하고 사회 나오니까 들어갈 돈은 많은데 고비용 사회라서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고민들이 많았나요. 사실 저의 아이들도 지금 30 전후입니다. 31, 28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많이 정리를 해서 사회초년생들에게 자산관리 이런 책을 썼습니다. 인터넷에서 제 이름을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쓰고 나서 이제 올해 이제 2025년에 들어서서는 한국 주식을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가 느꼈던 2000년대 초반, 그러니까 1990년대, 2000년대까지 느꼈던 부동산 시장, 또 2017년도, 18년도, 19년도에 느꼈던 암호자산 시장, 이거의 반복, 또 주식시장으로 보면 일본 주식의 2012년의 반복이 한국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융 또 펀드 매니저로서 했지만, 이제 저는 주로 파생을 하긴 했지만, 제 책을 자산관리책 몇 권 쓴 경험도 있고 해서 또 기회가 돼서 한국 주식 슈퍼사이클이라는 책을 이제 쓰게 됐어요. 목적은 뭐냐면, 과거에 이제 제 나이 또래 50대, 60대 이런 사람들의 자산 형성을 보면 조금 애매한 말이지만, 부동산을 공부를 해서 샀나? 암호자산을 공부를 하고 미래에 대해서 잘 알아서 샀나? 이런 생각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게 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설명은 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주식도 딱 똑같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짧으면 3년, 길게는 이제 10년. 주식시장은 과거와 다른 아주 레벨이 바뀌는 이런 국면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제가 한국 주식 슈퍼사이클이라는 책을 썼고요. 혹시 좀 기회가 되시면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거기 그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뭐냐? 저 한번 보시고, 이제 한국의 주식이 신뢰를 얻기 시작했고, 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유동성에 대한 거, 정책에 대한 거, 또 이제 금융상품들에 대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너무 고민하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 주식에 올라타는, 한국 주식에 대한 보유 비중을 늘리는, 투자 비중을 늘리는 그런 좀 계기가 되는데 일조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책의 목적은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그걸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우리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지 않습니까? 삶은 내가 중심이어야 됩니다. 근데 마치 중고등학생들 그 사교육하듯이 이제는 고비용 사회가 되고 양극화 사회가 되고 자산 가격이 높은 사회가 되다 보니 근로소득만 갖고는 안 되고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아마 이걸 보시는 분들도 다 이해하시고 그렇게 인식을 하실 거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또 저 역시 투자는 불가피하다. 그러면 투자를 할 거라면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느냐. 삶은 내가 중심이어야 되지만 투자는 내가 중심이지 말고 남이 중심이 돼야 되고 좀 효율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한국 주식이 굉장히 관심도 가져야 될 뿐만 아니라 관심에서 그치지 말고 자산에서, 저는 이제 사실 자산 포트폴리오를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고요. 삶은 중심이고 투자는 아까 좀 반복적이지만 <laughs> 이제 다른 사람의 시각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좀 해라. 그 대신 중요한 건 고민하고 공부하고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거 없이 소중한 내 돈을 어떻게 투자하겠습니까? 그렇죠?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실행하는 거죠. 실행. 실행을 해야 됩니다. 실행하지 않고 실행하지 않는데 결과가 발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이 유튜브를 보시고 또 한국 주식 투자를 통해서 내 삶은 행복하고 내가 중심이 된 삶을 살면서 또 투자는 또 투자대로 병행을 해서 조금 더 행복한 그런 삶을 우리 시청자님들이 좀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